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번에 할 것은 섀도우라고 하는 dropper가, dropper래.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탈출맵이라기도 하는데 약간 스토리가 있는 탈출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중간에 dropper 같은 게 있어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이죠. 네, 탈출맵은 섀도우고 지금 상황을 말할게요. 부수라는 건 이외에는 부시지 말고 치트는 no no never. 재미있게 플레이 좀 해볼래요. 내 이름은 케니. 사건을 해결. 나는 오늘 아주 특별한 범인을 잡았다. 범인은, 범인의 이름은 바로 그림자. 혹시, 알, 시, 혹시 팁이 있으시다면 이상해. 우리 주위에서 사건을 일으키지 하지마. 그림자 그분을 그분을 그러면 나는 아, 어쩌면 그분은 나의 어머니. 어머니를 잡는데. 야, 왜 안 들어와? 어, 여기네.
나 몇 달러 먹었어?
뭐, 바로 나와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가 없을 것 없다. 일단은 그놈 아닌 그분을 만나러 가자. 야, 엄마한테 그, 그놈이래. 말이요? 그래서 이렇게 저쪽에 있다. 근데 어디, 어떻게 가지? 빨간색 등이 있는 속옷에서 큰 뭐지? 왜 때려? 이 튤립. 이 튤립 밑에 있는 걸 캐래. 어디? 아무것도 없잖아. 미안. 아, 빨간색 있는 튤립. 빨간색 있는 튤립 밑에 있는 걸 캐시하는 거? 이런 거? 아닌가? 아니, 아니고. 뭐, 모텔이라는 거, 이런 거? 이거 방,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네. 오빠가 먼저 들어가는데? 그럼 내가 운이 좋아? 내가 뭐, 뭔데? 들어오세요.
어,
어?
파일이 이상한 게 아니라 님이 똥치어서 이것으로 호, 흑요석을 부셔라. 아, 차라리 그럴 거면 효율을 주지. 그냥 생 효. 오씨. 죄송합니다.
어,
쑥.
어디에요?
죄송합니다. 같이 볼게요. 캐겠습니다. 비켜. 여기 점프 못하면,
어쨌든 저 방전이었습니다.
점프 못하면 안 되죠.
네?
아니? 헐. 헉헉 힘들어. 응? 왜 아무도 없지?
아니, 그런 게 만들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평소 만들어, 나 이거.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남은 블럭들은 여기 놓으시고, 네. 여기다가,
이거 어디 있나? 네?
아니, 여기다가 아이템 넣었다고요. 방금 제가 흑요석 캐고, 제가 그랬던 거. 그것도 못해요?
음, 나도
어? 저 잠시만요. 저 모르고,
됐다, 됐어요. 응.
저 모르고 떨어졌어요. 다시 갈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일부러 떨어진 게 아니라 제 핸드폰이 말을 안 들어요. 나나나나나. 이렇게 점프.
자, 여기 이거 에스알이고, 이거 에스알, 에스알이, 잠깐만요.
어? 나 점프 왜 했지? 어, 죄송합니다. 저 그냥 부실게요.
여기 에스알이 그거 있는데요?
아, 잠시만요. 저기 영상은 제가 찍어요. <laughs>
아니요, 여기 영상은 유튜브에 있는
죄송합니다.
음,
아니, 시청자분 보고.
음, 아니, 저 그거, 여기, 어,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누구죠?
어, 핫도그가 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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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꿀, 똥, 똥이 있어요. 왜냐면, 아, 호두가루도, 호두가루도 있어요. 저 여기 애들이랑 그거 있는데?
어, 갑시다.
아닌데?
일단 열려있는 거.
여기 있다.
열, 여기 거기 있어요?
제일 예쁘게
일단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들어가 보자.
여기
아니, 일단 더 있을 수 있잖아.
아닌데요, 거기 아니에요.
그래요? 그럼 여기로 가죠.
아니요, 아니에요.
휴, 겨우 찾았다. 근데 이곳은 어디지? 근데 아까부터 궁금한 데 힌트를, 힌트를 알려주실 분은 누구지? 무서워! 올라가 볼까?
아,
설마 여기 dropper야?
무슨 여기 들었어요.
에치!
아, 그치.
어, 밀어줬네. 에치.
그치.
세이브 룸. 어, 밤이어서 못하는데? 어, 수고. 아.
아, 아, 저기요.
살으세요.
아, 무슨이야?
아, 죄송합니다. 이건 dropper가 아니잖아. 점프잖아. 근데 dropper가 있는 거 맞나? dropper가 있는 건가? 어, 뒤로 떨어져 맞네? 저기 있네? 아니, 우리가 점, 제가 점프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제, 제, 저희 조아 형님이 점프맵을 못하는 거고, 저는 잘하는데 물로 떨어졌어요.
나 어디, 어디, 어떻게 있는 거야?
저기, bedrock 있는 데 있잖아. Bedrock. 알아? 오빠가 그 나무 부시고 온 거 알아?
어.
거기 들어가. 처음부터야.
아. 아니, 당신 밖에 안 나갔는데? 그럼 밖으로 나가는 거야?
One, two, three.
기분 탓인가요? 왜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저요?
네, 어떻게.
저 죽어서 다시 나온 건데. 저 잘하는데 제가 뒤로 가다가 물에 떨어졌어요.
죽어라, 죽어라.
근데 전 제가 제일 못하는 게 하나가 있죠.
있어요, 안 돼요.
어? 나 dropper의 신이네? 수고.
그럴 뻔했는데. 그랬어, 그랬어.
저 dropper 했어요. 요. 여기가 바로 dropper라는 나 깼어. Dropper.
아, 기다리지 마. 안 기다리면 안 돼.
알았어, 가세요. 나 기다리고 있어요, dropper에서.
아.
조아영이 오늘 한번 실험해보죠.
뭐?
네, 조아영 티비도 있으니까 꾹꾹 눌러주세요. 근데 조아영 티비를 치면 유튜브에 조아영 티비라고 세 개 넘게 있어요.
몰라. 아니, 아니, 좋아하는 티비는 좋아하는
조아영 티비. 조아영 티비가 세 개가 넘습니다. 빨리 걸어주세요. 있어요.
기다리지 말자.
빨리 가세요. 스프린트 알죠? 스프린트 잘해요?
못 뛰어!
제가 대신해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제가 그 아주 장난쳤죠.
뭐야? 어? 못생긴 놈이다. 아, 이상해. 여기 코가 길어요. 마녀처럼. 코가 길어요, 얘가. 응, 응. 어디야?
나 저 핸드폰 컨트롤하기 되게 힘드네요.
그런 게 아니, 감사합니다.
이 컨트롤은 쓰레기입니다. 제 거가 제일 좋죠.
무지개 떡! 뭐, 이게 뭐야? 이거 뭐겠어요? 와, 이거 무지개 떡이다. 내가 좋아하는 무지개. 어, 어, 그레이님. 무지개 좋아합니까?
그리고
저 좋아해요. <laughs> 네. 네.
어, 좋아하니까 핸드폰 다 만들겠죠?
네.
거기서 쫓아가죠. 아,
거기 쫓아갈까요?
여기는 뭔데?
응? 네, 스킨을 마음대로 하지 마세요.
뺄게요.
제.
뺄게요.
네?
자, 핸드폰을 교체하겠습니다.
네.
아우, 컨트롤이 짱 힘들어가지고.
아, 서로 어디서.
야, 여기가 말로만 듣던 그림자의 거지? 저, 저 있다. 하지만 어머니를 일단 설득해보자. 코니. 야, 내가 먼저 설득할 거야. 어머니. 야, 엄마 왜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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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하면서 어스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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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스케이크.
하지 마, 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어머니, 그 일단 어 그림자를 잡으러 제가 왔어요.
어머니. 음.
근데 어머니가 어 어머니가 그림자예요.
어, 소리 있어.
잡아가도 괜찮을까요?
어, 소리 있어. 대박.
헐, 안 된대. 안 된다고. 안 된다잖아.
아, 아파.
아, 아, 어머니 죽어!
이렇게요. 나 나가서 나가.
알았어, 알았어, 죄송합니다. 어머니, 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끊어. 죄송해요, 어머니.
음, 자, 음, 이렇게.
이렇게 난 어머니를 설득하고 다시 도시로 들어갔다. 주위 사람들이 나와 어머니께 뭐라고 하셨지만 우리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 때문에 서로 행복하게 살았다. 그리고 재밌게 살아가고 있다. 끝! 안녕하세요. 이번 탈출맵 섀도우는 저의 첫 탈출맵입니다.
제가 혼자 만들었기 때문에 부족한 건 노잼, 노잼 있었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노잼 아니었어요.
어,
꿀잼이었어요.
음,
앞으로도 재밌는 탈출맵 또한
음,
열기를 여러분과 약속합니다. 플레이해주셨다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궁금하셨으면 모르지만 가끔마다 힌트를 준 캐릭터 소은이의 어머니께 그림자입니다. 어허.
내가
리플레이. 리플레이도 가능하나? 여기로 가면 리플레이도 가능할 거야. 가자. 아, 저기 디텍터 레이저가 있네. 가자. 양 비켜. 어, 저기 돼지가 지금 체크장을 막 뚫고 비켜, 비켜. 양도 있어. 저기, 저기 돼지가 하나 막고 있어. 자, 그리고 저기 웰컴이라고 있는 곳에 백 퍼센트 모르가 있으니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어, 주민이었습니다. 웰컴. 네, 그리고 야야, 클로징 하자, 클로징 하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를, 마크에서 첫 탈출맵, 그리고 여기는 제 동생인 조알모. 오늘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또 즐, 즐, 즐겨, 즐겨찾기, 와, 즐겨찾기도 해주세요. 그럼 뿅!